맞습니다.
쉬지 마세요.
오늘은요, 제가 그 자동으로 맨 위에서
산악회 더블.
다음 중 건강자산형은 누구?
깔때기를 이용해 맨 밑에 있는 빈 상자에 모이는 그런 거를 만들어 드릴게요.
목장약, 독신약, 미식약. 정답. 아플 때 병원비 걱정의 우산인 독신약.
근데 거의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당신의 일 순위 자산, 삼 대 자산 바로 안드려 바꿔보세요. 삼성생명.
그래도 저는 모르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상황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집안에서 당신은 한 곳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깨끗함을 보냅니다. 코웨이 멀티액션 공기청정기.
일단 여기 밑에 꽉 껴주세요.
코웨이.
여기를 이용해 한 칸을 덮어주세요. 제가 상황과는 어쩔 수 없어가지고
뒷자리에 앉게 될 내 아내와 내 아이를 위해 이 열 옵션과 공기청정 모드만 골라. 패밀리 케어.
한 칸이 원래 되면 안 돼요.
이것이 앞으로의 소나타를 위한 새로운 방식.
그래가지고 여기를 한 조약돌 같은 걸로 막아주세요. 세 칸이 되면 이걸로 티가 나기 때문에 이 한 칸이 필요한 이유가 깔, 상자를 설치해주세요.
포스트 소나타의 시작. 소나타 뉴
여기 밑에. 다음 여기에 깔때기를 놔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연예계 더진의 조은입니다. 생생장부 출연하는 작품마다 시청률 대박을 일으키는 연예계 슈퍼스타들.
호퍼예요. 여기에서 깔때기 하나, 깔때기 둘.
이 틈새작의 후예라고 불릴 만큼 무서운 속도로 성장해서 사랑받게 된 그들의 피나는 노력과 뜨거운 일상 잠시 후에 함께 하시고요.
저는 여기서 저는 있습니다.
최근 안방극장의 대세였던 긴장감 넘치는 드라마들 사이에서 이 코미디 드라마로 불쑥 나타나서 흥행을 의심하게 만들었던 두 남녀가 있습니다.
여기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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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니다.
나왔다 하면 시청률 대박, 남궁민, 박보영 씨의 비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음, 다음에 여기를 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안방극장의 대세였던 긴장감 넘치는 드라마들.
이런 것은 뭐 되기 때문에 하나는 여기 설치되면
그 사이로 코미디 드라마로 불쑥 나타나 흥행을 의심케 만들었던 두 남녀가 있습니다.
레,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따, 두, 후, 후, 이거 너무 좋다.
너무 걱정은 안 해주셔도
아, 놀 데가 없어. 이거 어떡하지? 또 치킨이고, 아, 아빠 벤치 돼가지고.
걱정 말라더니 진짜 대박 쳤다. 시청률 천재 남궁민, 박보영 씨의 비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아, 배 아파라. 어, 저기 왼쪽에 아무, 아우!
서민 히어로와 러브리한 히어로, 너무 무모한 캐릭터로 흥행의 주역이 된 두 사람.
안돼! 내 다이아 누가 먹은 거야?
뺀질거리고 능글맞은 예측 불가 꼴통 캐릭터 김성근 역으로 코믹 연기를 완벽 소화한 남궁민 씨.
아, 누가 먹은 거야? 누가 먹은 거냐고. 뭐야, 여기 왜 갑자기 내 거까지.
저 스스로도 제가 지금까지 연기를 해온 캐릭터 중에서 가장 얼마만큼 코미디 미남으로 이걸 굉장히 많이 컸고 굉장히 많이 연기를 하면서 것 같아요.
아니야, 너 빠른 데가 못 가져가, 못 가져와. 아, 내, 내 다이아, 내 다이아, 내 다이아, 내 다이아, 내 다이아. 뭐야, 이거 왜 여기 있냐고, 야. 야, 이거 왜 여기 있냐고, 야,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그럴 거면 내 거 가져가지 말라고.
그렇게 빛을 발하며 여러 남자들과 향후 사흘간 동시한 시청률 일 위로 등극했는데요.
야.
코미디뿐만 아니라 극중 부조리한 사회에 맞서 싸우며 시청자에게 통쾌함을 선사하는 남궁민 씨.
그러면 이거나 처먹어. 으...
또한 매 장면마다 상황에 맞는 애드리브로 드라마의 감칠맛을 살리는 조미료 역할까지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왜 다 없어져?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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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잠깐만. 저기 왜 있어?
보면서 너무나도 열심히 촬영하고 있다라는 게 현장에서 너무 느껴져요.
배터리는 왜 있고, 여기. 그럴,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여기.
집안 대대로 물려받은 괴력 유전자로 의로운 그맛 빛나는 여인 도봉순.
아직 안 받았구만.
극중 여성 영웅 도봉순 캐릭터를 연기하며 매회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 중인 박보영 씨.
그래, 그래, 여기 줄 알았어, 내가 이거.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
봉순이 씨가 여자로서 살아가는 게 어, 감정을 깨서
야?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일 하면서 어, 감정이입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야. 손으로라도 캐야지.
코미디, 판타지는 물론 극중 박형식 씨, 지수 씨와 함께 삼각관계를 형성하며 달달한 로맨스에도 시동을 걸고 있는데요.
아, 손으로라도 캐야겠다. 밤새 끝까지.
봉순이도 여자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결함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괜찮은 부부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 캐지냐고.
현재 진행형인 도봉순 신드롬의 비결에는 믿음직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매력을 가진 박보영 씨의 활약이 일 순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어, 하나 캐네. 으, 오케이. 아, 헐크의 힘.
저는 정말 봉순이처럼 살고 싶어요.
그렇게 시청률 천재가 되기까지 알고 보면 꾸준히 시청률을 끌어모아온 두 사람.
헐크의 힘. 오, 철이다.
데뷔 후 실장님 키다리 아저씨 캐릭터로 드라마의 러브남으로 활약해온 남궁민 씨.
이게 뭐지? 응? 응? 떴다. 응?
그러던 중 이천십오 년 드라마 냄새를 보는 소녀에서 파격적인 악역으로 변신했는데요.
한시 점프 타. 점프 타.
이어서 리멤버 악연의 전쟁에서도 중독성 강한 악역 연기를 펼치며 마침내 시청률 대적으로 등극한 남궁민 씨.
진짜 내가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이런 확률 누가 만드는 거야. 여기서 지금 끝내면 아쉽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하나를 만들어 놓을게요.
생활하시고서도 좀 잘 못하게 되고 많이 열받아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함정 캐리어
지난해 인기 드라마 미녀 공심회에서는 유쾌하고 능글맞은 캐릭터로 변신, 매번 변화무쌍한 캐릭터를 보여주며 한국의 짐 캐리라는 수식어를 얻게 됐습니다.
봐요. 다들 아시죠, 이거? 다들 이 깔판
한 천 번 이상 연습해와서 촬영 현장에서 한 번에 못 되게 아쉬울 때도 많은데 그만큼 아쉬운 만큼 최대한 노력하고.
이거 보시죠, 이거. 저 가마판을 이제 이런 돌 주변에 일단은 짜지 마시고 이런 데를 파줍니다.
아역 배우로 데뷔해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며 어린 중성 이미지가 강했던 박보영 씨.
좀 피해를 많이 주고 싶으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천십오 년 드라마 오분의 귀신에서는 저돌적인 엉뚱녀로 변신해 연기력과 흥행성을 모두 인정받았는데요.
씨 하는 연기 톤이나 뭐 그런 것들을 많이 어, 참고를 했고요.
해주시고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안방극장뿐만 아니라 스크린을 통해 미혼모, 날라리 여학생 등 캐릭터 변신을 멈추지 않은 박보영 씨.
그냥 이 정도 해주십시오.
매번 기대 이상을 보여주며 믿고 보는 배우로 불리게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이 정도 팠지 않습니까?
어, 저는 어리니까 아직은 해볼 수 있는 거를 많이 해보고 어, 설사 뭐 제가 하면서 부딪히고 깨지더라도
그 다음에 깔판. 자, 이건 티엔티. 층거리 서있는 방법이죠.
두 칸으로 칸으로 이렇게 설치하지 마시고 세 칸으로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가
어, 지금은 괜찮아라고 할 수 있는 때라고 생각해서요. 최대한 어, 많은 걸 도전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화면에서 이토록 매력 넘치는 이들, 실제로도 매력이 어마어마하다고 하는데요.
아닙니다. 여기 두 칸은 아까 전에 설치해 주시고 여기 위에
힘든 촬영에 지친 동료 배우 대신 이십사 시간 동안 찰싹 붙어있고 싶은 선배 남궁민 씨.
티엔티라면 다 튀어나와서 이 돌려야 됩니다.
유머러스하시고 되게 재치가 엄청 있으시더라고요.
여기 돌이라는 표시를 줄 수 있죠.
저, 제가 같이 촬영했을 때는 그냥 다정다감한 정말 착한 이셨는데 색깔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 걸 이번에 김과장을 하면서 느꼈고요.
그래서 한 거의 중앙 여기를
만인의 이상형인 박보영 씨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만인의 부러움을 자아낸다는데요.
이걸
제 주변에 정말 또래 이 남자 배우들이 다 부러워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최고시죠.
이렇게 해줍니다.
제가 윤아가 됐습니다.
티가 나잖아요.
박보영 누나는 누구든 원하는 그런 로망 같은 배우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주위에서 굉장한 그런 부러움을 사고 있고요.
네.
그래가지고 한 여기에다 그걸 해줘야 돼요.
그렇게 넘치는 매력과 열정을 시청률 보답받고 있는 두 사람. 하지만 여전히 욕심나는 게 있다는데요.
이 드라마가 끝날 때쯤에 또 정해서 좀 쉬지 않고 일을 계속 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올해는 저를 굉장히 지겹게 보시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이렇게 안 해주고 소리를 끄라고 하세요.
그 연기 열정에 날개를 달아 멋진 활약 보여주길 바랍니다.
출연해가지고 너네 앞에 보지 않고 뛰어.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아, 부서면서 다 죽어요.
연기파 배우끼리 만나 극각 호흡을 자랑하다.
어떻습니까? 된다!
아이고 말고
하나와 음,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함정을 배우실 분들이 있겠습니다.
편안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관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세 배우.
저는 모르는 사람, 아니면 또 배우시라고 하는 것 뿐입니다.
이들이 함께한 영화는 어떤 내용일지 지금 만나보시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에 위하여 제가 꼭 많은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불닭볶음면 두 개를 사가지고 뭐 먹방을 하든가 아니면 우리 이사가 집에 소개를 하든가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중랑을 배경으로 밤내 보안관을 자처하는 서울에서 내려온 특수한 사업가를 마약 사범으로 의심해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영화 보안관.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이 마크요. 이 마크 버전이 좀 좋더라고요.
전직 형사 역의 이성민 씨는 주연 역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했다는데요.
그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여기에서 버전에서 여기 비디오 들어가시면 여기 영어 보이죠?
예, 아무래도 이제 힘을 좀 쓸 줄 아는 인물이라 좀 도전 좀 했고요.
P O C K R T 보이시죠?
덕분에 굉장히 건강해졌는데 다시 몸이 망가졌습니다.
이거 이걸 클래식으로 바꿔주십시오. 그 다음에 바꿔주시면 아니요.
귀중 변신뿐만 아니라 극단의 묵직한 신뢰감 있는 캐릭터를 벗고 허세 넘치는 훈훈 연기를 선보였다고 합니다.
이거 이렇게 컴퓨터처럼 이렇게 변해요. 컴퓨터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냐? 이거 누르고 여기를 쭉 가져가지고 배치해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줘. 얘가 컴퓨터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성민 씨 주위를 맴돌며 프로 수발꾼의 면모를 보인 이가 있었으니 바로 배우 김성균 씨인데요.
재밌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수발 좀 두는 게 어, 좋아요.
이렇게 친구를 놀릴 수 있는 방법, 죽일 수 있는 방법,
예.
그 다음에
<laughs> 어, 어떤 어, 피로도도 좀 덜한 것 같고 어, 회생이 좀 이렇게 수발이 덜 들기에 더 어, 딱 맞춤형이지 않나.
상황벌을 할 수 있고, 달 떨어뜨렸을 때 구하지 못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처럼 아까 육십사 개 다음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한 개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극중 이성민 씨의 처남 역을 맡아 사진 콤비 플레이를 보여줄 예정인 가운데 지역 주민으로 오해할 만큼 완벽한 연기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뭐 육십사 개로 했다고 이거 망했다, 이거 구독, 이거 구독 안 할 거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건 잘못한 거고요.
김성균 씨는 선배님을 조금 저 사람 좀 촬영장에 뭐 이런 이런 고맙습니다.
하나로 한 게 제일 나은 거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끝냈습니다. 샌드박스 티비 많이 봐주시고요. 여기서 끝냈습니다.
한편 연이은 연말 부진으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해야만 했던.
안녕.